인, 인사할까요? 샬, 샬롬? 네, <laughs> 네, 어, 어, 네, 어색함을 좀 풀기 위해서 인사를 나왔었습니다. 아, 네, 시작하겠습니다. 아, 목사님이 또 유월에 설교를 준비하라는 말씀을 듣자마자 저는 고민에 또 빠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제 다들 성도님들 아시겠지만 저는 너무나 내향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서는 것 자체가 너무나 큰 용기 속에 서게 되는 것인데, 그래서 고민하였습니다. 어떤 말씀을 전해야 좀 더 편하고 좀 더 자신 있게 전할 수 있을까? 그리고 또 이 강대상에서 한 번쯤은 좀 더 편하게 말씀을 전해보고 싶다라는 결심으로 어 제가 제일 성경 인물 중에 좋아하고 어, 닮고 싶은 인물인 느헤미야를 어 선정해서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느헤미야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나의 위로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느헤미야의 이름의 뜻대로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큰 위로를 받기를 원합니다. 아, 네. 우리나라는 나라를 빼앗겼던 역사가 있습니다. 오래전 그날 일제가 나라를 빼앗겼, 빼앗았을 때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참으로 한이 맺히고 슬픈 하루였을 것입니다. 나라의 운명이 군인의 총칼에 의해 무너지고 하루아침에 식민지 생활을 하게 되는 백성들은 백성들의 슬픔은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로서는 이해하기 힘들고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 느헤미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몸은 고위직으로 편안할지라도 조국의 상황을 들으며 통곡하던 인물이었습니다. 느헤미야가 살아가던 시대를 잠깐 설명하자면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경에 유다 왕국이 바벨론 제국에 의해 무너집니다. 그리고 그때 수많은 유대인들이 <clears throat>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칠십 년이라는 오랜 세월이 흐른 뒤 강대했던 그 바벨론 제국이 떠오르는 신흥 제국인 페르시아에게 멸망당하고 맙니다. 그 바벨론을 무너뜨린 페르시아 제국이 고맙게도 바벨론 제국이 끌고 왔던 모든 포로들을 석방하는 일이 생깁니다. 스룹바벨이라는 선지, 그 리더를 필두로 약 오만 명, 오만여 명 정도가 일 차로 예루살렘으로 포로 귀환을 시작하게 되는데, 예루살렘에 돌아온 그들은 절망감에 빠졌습니다. 모든 것이 폐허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스룹바벨은 그 폐허가 된 예루살렘에 성전부터 건축을 시작하게 됩니다. 여러 방해와 온갖 여러 어려움이 있었지만 성전 건축을 성공하게 되었으며, 율법, 그 이후 율법사 에스라가 이끄는 행렬이 이 차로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됩니다. 하지만 그 에스라는 다들 알다시피 좀 지금으로 따지면 좀 고지식하고 이렇게 좀 꼰대적인 율법사였는데 오니까 성전을 어렵게 지어놨지만 그 사람들의 행동은 다 바뀌지가 않았던 거예요. 그 예전의 삶과. 그래서 이 사람이 열, 열받아서 어, 저희가 신학적으로 보면 에스라의 실수 하나가 이미 이방인과 결혼했던 사람들을 전부 다 이혼시켰어요. 강제로. 그래서 민심이 안 좋았어요. 에스, 에로, 이, 에스라에 대해서. 근데 이 에스라가 말씀 앞에 다시 백성들을 세우기 위해서 말씀 부흥 운동을 전개하게 되는데, 그 전개하는 속에서 받아들이고 변화되는 사람들을 필두로 성벽을 다시 세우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그 성벽의, 성벽 재건이 오늘 성공했었으면 오늘 느헤미야라는 인물이 없었을 텐데 결국에 에스라의 성벽 재건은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에스라부터 시작해서 오늘, 오늘의 느헤미야까지 이 유대 백성들은 성벽부터 재건을 하려고 하였을까요? 이 성벽이라는 것은 하나의 그 국가의 침입을 막아줄 뿐 아니라 그 당시 그 위에서 재판도 하고 행정적인 업무도 했다, 했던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자기들의 포로가 끝나고 자주국가로 서, 세워가기 위해서는 성벽, 성벽 건축이 재건이 필수적인 요소였던 것이지요. 하지만 지금 살아가는 예루살렘은 어떻습니까? 포로 귀환자들이 돌아와서 살아가고는 있었지만 성벽이 없으니 주변의 부족 국가와 인근 국가들이 틈만 나면 침략하고 유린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예루살렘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하루하루 적들이 침, 습격하지 않을까, 또 내일은 뭐 먹고 살지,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모든 걸 포기하고 살아가는 있었지만 이 백성들의 뒤편에 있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손길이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오늘 느헤미야는 조, 자신의 조국에 대한 상황 때문에 눈물을 흘릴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다 같이 일 절을 보시면 일 절을 보겠습니다. 히가라 어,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가라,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가 한 말이다. 이십, 이십 년 기스르월 내가, 내가 도성 수상에, 수산에 있을 때에, 이 도성 수산이라는 곳은 그 거대했던 페르시아 제국이, 제국의 왕이 겨울에만 쓰었던 화려한 궁전입니다. 그런데 유대인 포로로 잡혀온 느헤미야가, 그것도 유대인 포로 가족 중에 유대인 포로 이 세대 출신인 느헤미야가 그 수산궁에 있었다는 것은 정말로 놀라운 일입니다. 그만큼 출세한 인물이었으며 자신은 정말 편안한 고위직에 살아가고 있었던 인물입니다. 그랬던 그가 자신의 고국에 대한 어려움의 소식에 귀를 열어놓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활하던 중에 어느 날 조국에서, 조국에서 들려오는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이 절 삼 절입니다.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형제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유다에서 왔기에 이리로 사로잡혀 오지 않고 그곳에 남아있는 유다 사람들은 어떠한지, 예루살렘의 형편은 어떠한지를 물어보았다. 그들이 나에게 대답하였다. 사로잡혀 오지 않고 그 지방에 남은 사람들은 거기에서 고생이 아주 심합니다. 업신여김을 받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다 불에 탔습니다. 그가 들었던 소식은 너무나도 슬픈 소식이었습니다. 자신은 편안하게 잘 살아가고 있었지만 자신의 고국인 예루살렘 성벽은 무너져 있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고생이 아주 심하다고 합니다. 만약에 이러한 이야기를 듣는 사람이었으면 어땠을까요? 저였다면 내 일이 아니다. 나의 조상의 일이고 나는 지금 페르시아 국민으로서 잘 살아가고 있고 나의 자손들도 잘 살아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며 전혀 귀 기울이지 않고 아 그랬구나, 나의 역사가 그랬구나 하고 흘러가겠지만 느헤미야는 저와 다르게 이 말씀을 듣자마자 행동하였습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 통곡하기 시작합니다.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어, 이거를 한번 읽어주실 수 있을까요? 사 절과 오 절을. 네, 시작. 네, 느헤미야는 지금껏 말했듯이 편안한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는 고위직이었습니다. 일도 어려운 것이 없었고 정말 탄탄대로 걸어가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고국의 소식을 듣자마자 느헤미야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바로 엎드려 하나님께 기도를 올렸습니다. 느헤미야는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뿐 아니라 세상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인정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페르시아 왕으로부터도 총애를 받던 인물입니다. 하지만 느헤미야의 관심사는 달랐습니다. 느헤미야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제일 먼저 물은 것은 지금 예루살렘의 형편은 어떠한가였습니다. 관심이 오직 자기에게만 있지 않았습니다. 내 조국의 형편은 어떠한지, 그것이 느헤미야의 관심사의 첫 번째였습니다. 고통당하고 있는 내 동포의 모습이 그의 관심의 전부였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어떤 것부터 시작됩니까? 우리들은 보통, 보통은 내 자신 외에 관심을 갖기 어렵습니다. 나의 관심이 우선이고 내, 나의 이익이 우선입니다. 며칠 전 뉴스에 그 북한에서 풍선이 날라온 뉴스를 다들 접하셨을 텐데요. 사실 그걸 보고 관심이 있었던 분이 있으십니까? 네. 네, 없죠. 그만큼 저희는 우리도 분단 국가지만 동포인 북한에 대한 관심이 전혀 없이 내 밥그릇과 내 그 일 외에는 전혀 관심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느헤미야는 수산궁에서 왕의 총애를 받으며 잘 살아가고 있었지만 그의 관심은 오로지 예루살렘의 성벽이었습니다. 이렇, 이렇듯 우리의 모든 관심사가 느헤미야와 같이 나 외에 나의 조국에 나의 교회에 우리 사회에 깊은 관심을 가지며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둘째는 느헤미야는 회개하였던 사람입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의 멸망의 멸망을 자신의 죄로 고백하고 있었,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이 무너진 지는 몇십 년이 흘렀지, 흘렀고 느헤미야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느헤미야가 태어나기 전의 일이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느헤미야는 그 조상들의 잘못도 자신의 잘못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제 이 종이 반납 주님 앞에서 주님의 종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드리는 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살펴주십시오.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을 거역하는 죄를 지은 것을 자복합니다. 저와 저의 집안까지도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매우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주님의 종 모세를 시키시어 우리에게 내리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우리가 지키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의 멸망이 그 누구의 탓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탓이라며 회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성숙한 신앙은 이렇듯 먼저 자기 자신을 살펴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의 높은 직책도 이 어려운 이때를 위한 것임을 바로 깨달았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보고를 듣자마자 하나님께서 나를 술 맡은 관원의 자리에 올려주신 것은 이때를 위함이구나를 깨달았으며 그것을 행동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의 자리를 이끌어주신 것을 다 제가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사, 하신 분이 네, 우리 청소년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오늘은 조용하네요. <laughs> 네, 다 자기가 한 거라고 <laughs> 네, 그러더니 네, 저 똑같은 본문으로 저번 주에 같이 나눴거든요, 아이들과. <laughs> 네, 네, 조용하네요. 네, 그렇듯이 이 모든 자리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깨닫고 행동하던 인물이 느헤미야였습니다. 이거와 비슷하게 성경에 또 다른 인물이 나옵니다.
어, 바로 에스더인데요. 에스더도 우리가 잘 알다시피 포로 귀환, 포로 신분으로서 왕비까지 올라간 사람입니다. 국가, 그, 그때 국가 민족이 죽음의 위기에 당했을 때 모르드개는 울면서 에스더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왕비 에스더야, 하만의 음모로 민족이 죽게 된 이 위기의 상황을 왕께 나아가 아뢰라. 그러자 에스더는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나를 부른지, 부르지 않은 지가 한 달이 넘었습니다. 이 나라의 국법으로는 왕이 부르지, 부르지 않았는데 왕비라도 나가게 된다면 사형을 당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때 모르드개는 에스, 에스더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를 세워주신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합니다. 그 말을 듣고 깨달은 에스더는 저희, 저희가 유명한 말이 있죠. 삼 일을 금식하고 하는 말이 어떤 것이죠? 에스더가 나오면서 하는 말이? 네, 맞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왕께 나아가, 나았고 결국은 민족을 살렸던 일이 있습니다. 느헤미야도 마찬가지입니다. 회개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겠다는 자세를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을 우리 한번 읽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시작. <clears throat> 느헤미야가 이 말을 했던 것은 자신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이 상황을 정리하겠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나는 왕에게 매인 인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왕을 감동시켜서 내가 이스라엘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간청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이렇게 성숙한 사람은 어려운 문제가 닥쳤을 때 다른 사람에게 하라고 책임을 전가하지 않습니다. 오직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나아갑니다. 제가 동행한빛교회로 온 지가 이제 일 년이 좀 넘었는데 여기 와서 제일 감명 깊었던 부분이 그거예요. 느헤미야처럼 저희가 이게 성도님들이 식사를 준비하시잖아요. 그러면 다른 교회였으면 설거지를 네가 하니 내가 하니 하면서 살짝 트러블이 있는데 권사님들끼리, 저희 교회는 항상 설거지를 내가 하겠다 싸우, 싸우시래요. <laughs> 그것이 참 멋있다고 좋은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설거지라는 책임이, 책임을 다른 사람한테 전가하지 않고 내가 하겠다고 해나가시는 모습이 정말 멋졌습니다. 느헤미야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에게 이 성벽이 무너진 사건을 전가하지 않습니다. 내가 가서 이 사건을 해결하겠다고 합니다.
셋째로 느헤미야는 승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나라가 망해 페르시아에 끌려가 왕의 술관원이라는 직책으로 굉장히 높은 자리에 사, 살아가고 있었지만 왕의 술관원은 그저 술만 따라주는 그런 술상무 같은 자리가 아닙니다. 왕의 포도주의 잔을 따른다는 것은 겸손의 표현이었으며 왕이 독살되지 않도록 모든 술과 모든 것들을 다 관리하는 자리였습니다. 얼마나 대단하고 신뢰를 얻었던 인물인지 모릅니다. 그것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가정에서 태어나 그만한 자리에 올랐다는 것은 느헤미야 본인도 일평생 엄청난 노력을 했다는 뜻입니다. 저희 얼마 전 케이비에스에서 고려, 고려 거란 전쟁이라는 영화를 다, 아, 사극을 다 보신 적 있, 있으신가요? 네, 그게 중반부에 이게 이야기가 흐트러지면서 이런 소문이 돌았어요. 드라마 제목이 고려 거란 전쟁이 아니라 고려 거란 전쟁이라고 불린 만큼 왕궁 안에서 정, 그 정쟁을 그렇게 표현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사극에서 표현됐듯이 왕궁은 겉모술수가 넘쳐나는 곳입니다. 잠깐 방, 잠깐만 방심해, 방심해도 내 목이 사라집니다. 이러한 왕궁에서 술관원이라는 직책까지 올라갔다는 것은 평생 남의 눈치를 잘 보았고 남의 기분을 잘 맞추었으며 <clears throat> 자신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모든 수고를 아끼지 않았던 인물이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 그랬던 느헤미야가 이제는 자신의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금식하며 기도했던 것입니다. 하루하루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하루하루 근심 속에 쌓여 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왕, 느헤미야의 얼굴이 수척해지기 시작하니 왕의 입장에서는 두렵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왕이 먼저 느헤미야에게 물었습니다. 포도주를 따라주며 왕이, 왕을 대하해주고 기분을, 기분을 맞춰주는 게 주 업무인 그 담당자의 얼굴이, 얼굴이 수심이 가득하니 왕의 입장에서는 기분이 상해서 저놈의 목을 쳐라 할 수 있는, 있는 상태이지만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은 느헤미야에게 먼저 묻습니다. 무슨 일이 있느냐? 그랬을 때 그 왕에게 자신의 일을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하지만 느헤미야는 달랐나 봅니다. 왕에게 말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느헤미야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솔직하게 느헤미야는 왕에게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내 원 조국인 예루살렘이 폐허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어려움 속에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내 마음이 너무나 괴롭습니다. 그러, 그러니 나를 이제 왕의 술관원에서 그 예루살렘 성벽을 쌓는 담당관으로 임명하여 주시옵소서. 느헤미야는 두렵지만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자신의 일을 설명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는 술관원으로서 왕의 최측근이었고 왕의 곁에서 편히 일생을 보낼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자, 그랬던 그가 그 자리를 포기하고 지방 한직인 예루살렘 성벽 재건 담당관으로 보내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의 모든 자리를 걸고 왕에게 승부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끝내 왕의 허락을 얻어 기쁜 마음으로 고향을 돌아가 성벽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과정이 이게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다음 장을 읽어보면 날짜가 사 개월이라는 시간이 흐릅니다. 느헤미야는 사 개월 동안 쉬지 않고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어렵게 기도하여 어렵게 왕의 허락을 구해 성벽 재건 프로젝트를 착수하였지만 그에게도 시련은 있었습니다. 곧장 돌아와서 성벽을 쌓으려고 하니 방해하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처음에 그들은 느헤미야에게 협박을 합니다. 통하지 않으니 싸움을 걸어옵니다. 싸움도 대꾸를 안 하니까 협상을 합니다. 협상도 무시하니까 이제 소문을, 헛소문을 퍼뜨리기 시작합니다. 느헤미야가 성벽을 쌓아서 페르시아에게 반기를 들려고 한다. 이런 루머도 퍼뜨리지만 느헤미야는 그런 거 하나하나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성벽 재건을 하는 일에만 몰두하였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내고 또 이겨냈던 힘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자신의 사명을 깨닫는 그러한 마음의 힘입니다. 마음으로 이기기를 포기하지 않으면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지금 비록 망하고 망한 나라이며 자신은 그 제국 속의 고위 공무원으로서 살아가고 있었지만 예루살렘의 성벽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방 한직으로 물러나 성벽 쌓는 것에 모든 것을 바칩니다. 우리도 이러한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신의 사명을 깨닫고 그 사명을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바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느헤미야의 눈물은 달랐습니다. 예루살렘 성의 소식을 듣고 느헤미야는 그 자리에 앉아 수일을 울었습니다. 이 눈물이 어떤 눈물입니까? 자신의 고통 때문에 흘린 눈물은 결단코 아닙니다. 사랑하는 연인과 헤어지는 눈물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소가 있는 예루살렘의 무너짐을 바라보고 조국의 폐허를 바라보며 애통하며 흘린 눈물입니다. 여전히 많은 뉴스들을 보게 되면 여전히 많은 사회적인 문제들이 나옵니다. 그 문제들을 나올 때 우리들은 그 문제를 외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교회 다니는 그리스도인들 중 단 한 명이라도 느헤미야와 같이 이 나라를 위해 눈물을 흘릴 수 있다면 우리나라는 희망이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한 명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느헤미야는 슬픔과 한숨을 기도로 바꾸었습니다. 느헤미야는 눈물로 끝난 사람이 아닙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던 아픔과 그 슬픔을 기도로서 바꾸었습니다. 우리는 어려운 일이 생긴, 어려운 일이 생긴다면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하소연할 때를 찾아갑니다. 나의 이 슬픔을 조언을 구하고 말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성숙한 신앙을 가지고 오로지 하나님에게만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응답하심을, 응답을 해주셨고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으로 가서 자신의 사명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도 이러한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위대하십니다. 귀한 시간 되도록.